물 흐르듯 바쁘게 흘러가는 하루 속에서 잠시 멈춰 오늘의 운세를 확인해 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하루에 작은 지혜와 여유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떤 행운이 당신의 곁을 스칠까요? 조용히 마음을 열고 운세를 들어보세요. 오늘이라는 하루를 더 깊이 있게 맞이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침 공기 속에 스며든 오늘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운세는 때로 삶의 힌트가 되어 당신의 하루의 작은 빛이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마음을 가볍게 비워보세요. 잠시 운세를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오늘 하루가 더 의미 있고 특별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을 어떻게 시작할지 고민 중이라면 운세의 말에 귀 기울여 보세요. 예상치 못한 통찰이 당신의 길잡이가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오늘 당신의 운세 궁금하지 않으세요? 2025년 8월 27일 띠별 운세가 공개됐습니다. 쥐띠는 윗사람의 제안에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소띠는 감정 조절이 관건이고 인간관계에서 배려가 필요하죠. 범띠는 리더십과 감정 관리에 주의가 필요하며 연애운도 호전세입니다. 토끼띠는 금전운이 있지만 지출에 유의해야 합니다. 용띠와 뱀띠는 오늘 결정이 미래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말띠는 무리하지 말고 냉철한 판단이 중요합니다. 양띠는 말보다 행동이 실속을 가져옵니다. 원숭이띠와 닭띠는 소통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개띠는 습관을 돌아보고 실속 있는 선택이 필요하며 돼지띠는 감사의 마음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운이란 결국 선택과 실천에서 결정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신의 미래가 궁금하신가요? 푸니펑크에서 해소해보세요.